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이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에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어, 한국에서 다녔던 신학대학원에 어, 학교 교훈이 담긴 큰 비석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처음 볼 때에 어, 한편으로는 참 좋다, 은혜롭다라는 생각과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의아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교훈이 이겁니다. 신자가 되라, 학자가 되라, 성자가 되라, 전도자가 되라, 목자가 되라. 어, 다른 부분들은 다 이해가 되어지는데 제가 처음에 신자가 되라라는 말이 맨 앞에 나와 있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신학대학원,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신학대학원에 온 학생들은 당연히 신자, 예수를 믿는데 왜 먼저 신자가 되라라고 했을까? 근데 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목회를 하고 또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변함없이 뼈저리게 느끼는 것은 한 명의 목회자이기에 앞서서 한 명의 신자, 하나님 앞에서 한 명의 성도로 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그러기에 바울 역시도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그는 장로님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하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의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여기 잘 드러나질 않은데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하라. 여기에 영어로 보면 분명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Keep watch over yourselves and all the flock. 여러분들 스스로를 삼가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모든 양떼들을 삼가해야 된다. 어, 스스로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점검하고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가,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있는가, 우리가 믿음과 은혜 안에 있는가, 우리가 복음을 붙들고 있는가, 먼저 나 자신을 철저하게 되돌아보고 점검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동시에 나 자신을 점검하고 동시에 all the flock, 모든 양떼들, 영혼들을 돌보는 그 자리에 서야 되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했던 이유는 바울이 떠난 이후에 이리가 에베소 교회에 들어올 것을 알았습니다. 어, 그러기에 이후의 말씀들이 다 예를 들어서 요한계시록이나 또는 요한계시록이 보면 에베소 교회에 실제로 많은 이리가 들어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질문은 이겁니다. 그러면 에베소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것인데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는가? 바울은 그 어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가? 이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에베소 교회의 어려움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을 때에 바울의 첫 번째는 기도로 교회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기도로 교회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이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에 기업이 있게 하려 합니다. 바울은 더 이상 그 스스로 사역을 에베소에서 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그곳에서 많은 어려움들, 고난들, 그리고 그 시간이 어쩌면 마지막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에 바울이 했던 행동은 뭐냐면, 마음은 뭐냐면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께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이 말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 뜻이 아닙니다. 그냥 말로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지켜주실 겁니다, 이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이것이 어, 믿는 예수를 믿는 믿음에 있어서 헷갈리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디까지 우리가 해야 되고 어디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가, 사실 그 구분을 짓는 것이 쉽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모든 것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것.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분명히 집을 내가 지키는 듯한데, 파수꾼이 지키는 듯한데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분명히 파수꾼이 수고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때에 어떠한 공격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평안히 거할 수 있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여기에 저희들이 다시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 손에 맡겼습니다. 그러면 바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가?
예수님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의 공생애를 마친 이후에, 어, 이후에 십자가의 죽으심 또는 부활하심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고민과 근심에 빠졌는데 고민과 근심에 빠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예수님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지금 당장은 너희들이 떠나지만, 십자가 때문에 너희들이 떠나지만 너희들이 내버려두지 않고 너희들을 만나줄 거야. 근데 너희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는다는 이 말씀이 다시 만나주신다는 뜻을 뛰어넘습니다. 바로 앞구절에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그들을 붙들고 그들을 하나님 손안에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리라는 믿음을 가지실 때에 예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내가 아버지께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어 달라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거야. 제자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렸던 예수님의 방법은 기도입니다. 기도함으로 제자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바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점점점 어려움이 다가오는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이 말은 바울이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무책임하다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위해서 부르짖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후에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의 교회에 쓴 에베소서 편지에 보시면 바울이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이 내가 여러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에 보면 다른 편지와는 다르게 에베소 교회를 위한 기도가 두 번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바울은 편지 첫, 초반에 첫 부분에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합니다 라고 한 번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에베소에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한 기도가 두 번 나옵니다. 그만큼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변함없이 끊임없이 기도했다라는 뜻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 한번 나오고 삼 장에 한번 나옵니다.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영혼을 맡겨드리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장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러면 하나님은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맡겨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삼십이 절을 보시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이 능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에 기업이 있게 할 것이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에베소 교회를 맡겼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줍니다. 고아 성경에 있게 하는 그것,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우리 영혼을 붙들어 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가정을 붙잡아 주는 겁니다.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이 우리 영혼을 붙잡아 주는 겁니다. 바울은 그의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맡겨드렸고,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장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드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아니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바울의 에베소 교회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렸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맡겨드렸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을 기도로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은혜의 말씀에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장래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의 자녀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사랑하는 하트포드 제일 장로교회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보호막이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 주일날 기쁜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